안녕하세요 보비드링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LC 43 AMG 포메틱 쿠페입니다. 약 26,000km 대 주행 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시트와 메모리시트, 열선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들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배기판상 주행거리는 26,983km입니다. 센터패샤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 전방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